나무아빠님 몰래 뭐 어떡하겠습니까? 영상 올리고 하면 장땡 아닙니까? 리틀 스푸키 35,000원짜리입니다. 근데 10,000원 디스카운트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야, 이거 10,000원 까면 어떡하냐 하면 구독자분들을 원한 겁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25,000원 이렇게
25,000원, 25,000원. 단 일주일만.
보시면은 가지가 되게 빳빳합니다. 예, 처지지도 않습니다. 예, 완전 스프링 같죠?
네.
예, 가지가
이렇게 옆으로 세워놨는데도 빳빳하죠?
빳빳하네.
네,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기영 팀장입니다.
네, 이대영 과장입니다.
오늘 날씨 미쳤죠?
미쳤습니다.
하늘에서 구멍이 뚫린 것 같은데 우리 농업인이지 않습니까?
농업이지 않습니까? 물이 오면 행복한 거죠.
비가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예, 인력들이 물도 안 줘도 됩니다. 예.
<laughs> 어쨌거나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데 촬영을 계속 해봅니다.
<laughs> 네.
바로 우리가 소개시켜드릴 상품 리틀 스푸키입니다.
리틀 스푸키, 이거 이름이 뜻이 뭔가요?
작은 유령이라는 뜻이거든요.
작은 유령.
아, 스푸키 옛날에 만화 영화도 있었죠. 이렇게 천막 뒤집어 쓰고 온 그 유령, 에이, 그런 건데 이 꽃을 보시면은 약간 작은 유령을 닮았어요.
하얀색 천막 쓰고 있는 유령?
그래갖고 여기 눈만 붙이면은 바로 작은 유령 같이 닮았다 해서 리틀 스푸키입니다.
작은 유령이다.
약간 궁금한 게 있어요. 이렇게 같은 밭에서 꺼냈는데 이거는 안 피고 이거는 폈네요.
아, 여기는 지금 생산을 하는 농가다 보니까 관리를 해야 되니까 어떤 거는 전지를 일찍 하고 어떤 건 전지를 늦게 하고 이런 거 적심을 두는 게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꽃대가 빨리 피냐 꽃이 늦게 피냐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보통 같으면은 리틀 스푸키는 약간 수국 중에서 만생종에 해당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꽃이 좀 늦게 핍니다. 일반 목수국보다.
그러면은 조생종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조생종으로 유명한 거 향기가 나는 폴스타.
맞습니다.
예.
폴스타가 6월 초, 그 정도에 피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좀 일찍 개화를 합니다. 예.
그러면은 중생종이 대표적인 게
화이트 라이트, 뭐 레드 라이트 이런 품종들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가든라이트가 중생종 되고, 이 스푸키 같은 경우는 7월 초에 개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합식해 놓으면은 6월 초부터 10월 초까지 수국을, 맞습니다.
오랜 기간을 볼 수 있다.
이건 약간 꿀팁입니다.
예.
목수국이라고 같은 시기에 다 피고 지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시간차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아시면은 약간 수국을 더 오래 볼 수 있다.
좋은 조경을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예.
마크로필라는 5월이죠.
그렇죠.
예, 6월에는 원래 아나벨 수국입니다. 그 다음에 목수국인데 이렇게 수국을 종류별로 쫙 심어놓으면 5월부터 10월까지 수국 천지로 갈 수 있습니다.
네.
또 이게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으로 유명한 게 바로 우리가 나온 뿌띠 시리즈죠.
그렇죠.
예, 뿌띠 체리가 빨리 피고요.
예.
그 다음에 스타 랜턴이 중생종이고요.
네. 그다음에 네.
플로리가 만생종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국이 피는 시즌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우리 정원에 적합한 품종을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이 리틀 스푸키를 한정 판매를 했었죠.
그렇죠. 한 20m 화분에 대품으로 해서 행사를 한번 했었죠.
맞습니다.
네.
한 130종 정도 저희가 판매를 했는데 바로 완판이 돼버렸어요.
바로 하루 만에.
예, 그래가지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 리틀 스푸키를 이렇게 번식을 해놨고요.
네.
이렇게 DT75 화분에 잘 길러놨습니다. 그때는 화분이 커서 택배를 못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작은 사이즈로 해서 택배 가능합니다. 다만 좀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날이 이제 더운 여름 시기다 보니까 택배를 보내면 이 나무가 생기거나 뜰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택배를 보낼 시에는 전체적으로 좀 일시적으로 커팅을 해서 보내야 됩니다.
네.
예.
그러면은 받았을 때 꽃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거는 조금 아쉽기는 하다만은 만약에 이렇게 다 완성된 상품을 그대로 나가버리면은 상품의 질이 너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좀 안전상의 이유로 저희가 택배를 원하시는 분들은 커트하셔서 내년에 좀 보시는 거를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주문하시는 분은 또 어디서 찾아가실 수 있죠?
저희 옥천에 있는 JB가든센터 방문하시면 이 상태 그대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많은 양들을 조금 원하신다 하신 분들은 용달로도 가능하겠죠? 예, 용달로도 보내드리니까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이대한 과장님이 친절히 상담을 잘 해주실 겁니다.
충분히 가능하죠. 예. 예, 전화 주십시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제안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경기도 힘들고 또 꽃 좀 보고 싶고 약간 이러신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나무아빠님 몰래
몰래, 몰래.
뭐 어떡하겠습니까? 영상 올리고 하면 장땡 아닙니까? 리틀 스푸키 35,000원짜리입니다. 근데 10,000원 디스카운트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대표님이 올라가셔서 나중에 영상을 확인할 텐데, 야, 이거 10,000원 까면 어떡하냐 하면 구독자분들을 원한 겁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25,000원 이렇게
25,000원, 25,000원.
기간 얼마나 이렇게 하실 겁니까?
단 일주일만.
일주일, 영상 올라간 시점으로부터 일주일 동안만 25,000원에
<laughs> 일주일만. 일주일만. 예, 25,000원 해가지고 여러분 드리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지금 농가에서 바로 택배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화 예약을 하시면은 저희가 일주일 후에 이렇게 다 내보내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만큼 꽃대를 문 거를 35,000원에서 25,000원으로 할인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틀 스푸키에 대해서 약간 특징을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목수국에 비해서 굉장히 외성 품종이다. 예, 외성이면 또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개화량이 많다?
개화량이 많죠. 꽃눈도 많이 형성이 되고 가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보시면은 가지가 되게 빳빳합니다. 예, 처지지도 않습니다. 예, 완전 스프링 같죠?
네.
예, 가지가. 지금 이렇게 비가 한창 오는데도 빳빳하게 다 서 있습니다, 나무들이.
맞네요. 이게 좋은 예시가 오히려 비가 와서 더 좋습니다.
예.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옆으로 세워놨는데도 빳빳하죠?
빳빳하네.
우리 집 마당이 좀 좁다, 식재할 곳이 없다 그러면은 맷 앞열에 심어도 뒤를 가리지 않을 만큼, 예, 이렇게 활용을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카페, 조경 이런 데가 가장 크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합니다.
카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많은 개화량과 아이보리 색깔의 목수국을 원하시는 분들은 리틀스푸키 한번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때까지 해피트리 이기현 팀장이었습니다.
네, 이대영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